한국교회총연합과 기독교선교교회연합회가 엠오유를 체결하고 한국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협약식에서 한교총 장종현 대표회장은 어려움을 겪는 교회들의 울타리 역할을 감당하는 기선연의 귀한 사역에 감사하다며 목회자들이 힘을 얻고 교회가 다시 뜨겁게 부흥하도록 열심을 다해 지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기선연 윤석전 이사장은 코로나 때 예배가 무너지고 교회의 문을 닫거나 실의에 빠진 목회자들을 많이 봤다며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연합회를 창립했고 한교총과 함께 한국교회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한교총과 기선연은 한국교회의 회복과 부흥, 개교회 내외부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상황에 원활하게 대처하고 교계 발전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위기교회 지원과 목회자의 생존 보장, 교정 선교 등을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